예, 세례식 하겠습니다. 세례식. 먼저 세례 대상자 우리 송도범 성도님 이신데요. 잠깐 일어서 주시기 바라고요. 우리 송도범 성도님은 우리 김정숙 권사님의 목자님의 남편이십니다. 수년 전부터 우리 교회 출석해 오시다가 아내의 기도 또 교회의 섬김을 통해서 작년 말에 예수님을 개인의 주인으로 영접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올해 초에 학습식을 통해서 학습을 받으셨고요. 이제 잘 신앙생활 하시다가 이제 세례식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저는 예수님께서 세례를 베풀어서 제자를 삼으라고 하신 명령대로 세례를 베풀고자 합니다. 세례 받으시는 우리 송도범 성도님은 엄숙하게 하나님께 선서한다라는 마음으로 저에게 선서해 주시기 바라고, 우리 성도님들은 송도범 성도님이 신앙생활 잘 하기를 바라는 그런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예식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약을 먼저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을 들겠습니다. 예, 송도범 성도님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 알며 마땅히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죽는 것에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 얻을 소망밖에 없는 사람인 줄 아십니까? 네. 송도범 성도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죄인의 구주이심을 믿으며 말씀에 따라 구원하실 분은 오직 예수님뿐인 줄로 알고 예수님을 믿으며 예수님을 의지하십니까? 네. 송도범 성도님은 지금 오직 성령의 은혜에 의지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좇아 모든 죄를 버리고 예수님의 가르치심대로 살기로 작정하십니까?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송도범 성도님은 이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교회의 거룩함과 화평함을 이루기 위해 힘쓰기로 다짐하십니까? 네. 내리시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송도범 성도님에게 세례받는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는 송도범 성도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고 새 생명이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전에 따르던 악한 마귀의 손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사역자가 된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삶의 모든 악습을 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악한 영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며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앞으로 살아가는 일생 동안 어떠한 고난과 인생의 역경을 만날지라도 믿음으로 인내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증인으로서 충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이제 제가 내려가서 세례를 베풀도록 하겠습니다. 장로님께서 좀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송도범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네, 잠깐만요. 네, 우리 송도범 성도님 세례받게 되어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송도범 성도님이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되었는데 세례받은 거에 대해서 증인을 서줄 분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이분이 정말로 신앙생활 앞으로 잘 할 것인지 또 잘 도와줄 것인지 하는 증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증인을 좀 모시고 오라고 그랬는데 오셨나요?
네. 조성호 성도님입니다.
네, 조성우 성도님 어디 계신가요? 아, 예. 잠깐 앞으로 나와주시면 좋겠어요. 네. 네, 여기 있으시면 되고, 네, 쓰시면 돼요. 지금은 이제 우리 송도범 성도님이 세례를 받았는데, 우리 송도범 성도님이 앞으로 신앙생활을 잘 할 것 같이 여겨지는지, 예, 그 질문을 한번 드릴게요. 앞으로 예수님을 제대로 믿은 것 같습니까? 제대로 믿을 것 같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 송도범 성도님이 이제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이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데, 조성우 성도님이 마음으로 신앙생활 잘 하도록 그렇게 지지해 주실 그런 약속을 하실 수 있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박수해 주시고요. 들어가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저는 개척목장의 박정훈 목자입니다. 우리 송도범 성도님 오늘 세례를 받으시고 이제 그 축하하기 위해서 허그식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허그식은 우리 교회에서 처음 하는 행사입니다. 허그식은 생명의 삶과 확신의 삶을 마친 분에게 해당 목장의 목원들이 꽃을 한 송이씩 전해주며 포옹하고 악수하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허그식의 대상자는 저희 개척 목장의 송도범 성도님입니다. 우리 송도범 성도님은 2023년 12월 예수 영접 모임을 통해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셨고 금년 1월 7일 학습식을 하였고 올해 봄에 생명의 삶 공부를 수료하셨습니다. 그리고 지난달 7월에 확신의 삶 공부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허그식 대상자가 되었습니다. 허그식 순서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허그식 순서는 우리 개척 목장의 목원들이 한 분씩 나오셔서 꽃을 전달하고 각 목장에서 우리 송도범 성도님의 세례를 축하하는 의미에서 선물을 전달하고 허그식 대상자의 목원들을 소개하는 그러한 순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송도범 성도님이 간증을 하는 순서를 이어서 갖겠습니다. 먼저 목원들 나오셔서 꽃을 전달하겠습니다.
예, 우리 송도범 성도님이 우리 목장 식구들을 소개하는 순서를 갖겠습니다.
<laughs> 제가 말 주변이 없어서 폰에다 준비를 하고 왔는데 지금 안 갖고 나왔습니다. 저희 개척 목장은 저희 남편들 세 분이 있는데요. 장로님 빼고요. 저희가 믿음이 없어서 저희를 구원하시려고 목자님들 네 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소개를 드리자면은 저쪽에 맨 왼쪽에 계시는 박정원 장로님께서 저를 예수 영접 모임을 할 수 있게 도와주셔갖고 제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요. 옆에 심희섭 성도님도 세례 받으시고 저희 목장원이시고 저희와 같이 열심히 믿음을 섬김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그리고 김재서 성도님이십니다. 제 다음 차례입니다. 예, 인디안 목장 목자이신 윤난형 권사님이십니다. 예, 프놈펜 목장 목자이신 김주원 목자님이십니다. 그리고 목장 모임 때 항상 맛있는 밥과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는 <laughs> 최순덕 권사님이십니다. 자, 머리가 하얘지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소개 마칩니다. 죄송합니다. 저를 30여 년 동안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게 계속 이끌어 주시고 옆에서 도와준 아내 김정숙 권사입니다.
간증하겠습니다. 저번에 생명의 삶을 마치고 그때도 제가 울면서 간증을 했는데 또 눈물이 터졌습니다. 이 성령의 은혜라고 이제 집사람은 말씀을 해주시는데 저는 솔직히 창피했거든요. 아직 믿음이 부족해서 그런지. 안녕하십니까. 개척목장 목원 송도범입니다. 먼저 주님을 알게 하시고 세례를 받기까지 인도해 주신 성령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랜 세월 저를 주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게 끊임없이 전도해 준 아내 김정숙 권사에게 감사를 전합니다. 제가 세례를 받고 이 자리에 서게 될 줄은 이전의 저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이전의 저를 버리고 새 것이 되어가는 저의 마음을 간증하고자 합니다. 저는 어린 시절 예수님을 알지 못했고 부모님께서 선대부터 유교 문화를 관습처럼 받아들이며 살았고 저도 그렇게 배우며 살았습니다. 중학교 때는 같은 반 친구가 저를 전도하려고 교회에 대해서 말할 때 예수님을 알지 못했기에 말싸움을 하다가 싸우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아내를 만나기 전에는 예수님을 생각도 못했고 알지도 못했습니다. 아내를 만나 교제를 하며 교회 다니는 것을 알게 되었고 아내와 결혼을 하고 싶어서 교회 다니는 것을 존중해주고 훗날에는 저도 교회 다닌다고 약속하고 결혼했습니다. 그렇게 결혼을 했고 울산에서 행복한 신혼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했지만 아내의 행복을 위해서 교회도 같이 다녔습니다. 첫째 딸을 낳고 행복하게 살던 중에 아내가 둘째를 임신했으나 분만 예정일이 다 되어 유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태반이 먼저 떨어져 출혈이 있었고 아기는 포기해야 하고 아내도 위험하다 했습니다. 수술하고 수혈도 받고 해서 아내는 회복되었으나 앞으로 임신은 위험하다고 했습니다. 그때 저는 하나님을 믿는 자녀에게 왜 이런 일이 생기는가 하며 원망했습니다. 하지만 믿음이 생긴 지금 돌아보면 둘째를 유산함이 5년 후 저희에게 아들을 선물 주시려는 주님의 계획이었음을 믿습니다.
모든 일을 겪고 힘든 일을 겪고 저는 울산에서의 생활을 접고 아내를 설득해서 저의 고향인 충주로 오게 되었습니다. 충주에서의 생활을 시작하고 아내는 충현교회를 찾아 다니게 되었고 아내의 믿음은 더 깊어졌습니다. 힘든 일을 겪었던 저는 여전히 겉돌기만 하고 교회 같이 가자는 아내의 말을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며 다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울산 생활하며 하지 못했던 효도를 하자고 설득해서 1년에 제사를 명절까지 앞에서 9번을 지내며 10여 년을 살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저의 설득에 제사 준비를 하고 따라주었지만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그렇게 아내는 힘들게 생활을 하던 중에 직분이 올라가며 권사 임직까지 하게 되었고 저를 설득해서 저도 제사에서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며 아내는 끊임없이 저를 주님의 자녀되게 하고자 전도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저런 핑계대며 주일 예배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몸과 마음이 많이 힘들었던 아내에게 류마티스 관절염이란 병이 찾아왔고 치료하기 위해 병원을 오가는 중에 아내의 소원이 당신이랑 주일 예배에 같이 참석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때야 저는 마음이 동해서 주일 예배에 참석하게 되었으나 한동안 아내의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 다닌다고 생각했습니다. 목사님 설교 말씀을 듣고 마음이 평온해짐을 느꼈지만 그때뿐이었고 의심하고 믿음은 자라지 않았습니다. 그런 제게 아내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생명의 삶을 공부해보면 궁금증이 많이 해소될 거라 했습니다. 23년 12월 박정원 장로님께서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목사님께서 모임을 인도해 주셔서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왕 믿기로 한 거 제대로 믿어보자 하고 24년 1월 생명의 삶 공부를 신청하고 수강하게 되었습니다. 삶 공부는 성경 말씀에 무지했던 제게 내 맘대로 살고 싶은 마음이 앞서던 제게 지난 삶을 되돌아보고 회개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생명의 삶 공부를 통해 성경 말씀을 의심하지 않고 믿게 되었습니다.
생명의 삶 수강이 끝나고 성경 일독을 위해 매일 기상 후 읽으며 묵상하고 있습니다. 제 삶이 한 번에 많이 변하지는 않았지만 이전 것은 버리고 새 것으로 변하고자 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목장 모임을 하며 목자 목녀님을 섬김을 받고 저를 늘 따뜻하게 맞아주시는 목장 식구들이 계셔서 교회에 가는 것이 서먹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24년 7월 초 주일 예배 후 목사님의 인도하심으로 확신의 삶 공부를 박성우 집사님, 남윤미 권사님과 늘 곁에서 같이 있어주는 아내의 도움으로 확신의 삶을 수강하였습니다. 매일 경건의 시간, 주일 설교, 묵상의 시간, 성경을 사용하는 법과 전도하는 법, 기도하는 법을 공부하고 영적으로 성장하는 방법을 공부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 말씀처럼 새로운 피조물로 변하는 저 자신을 보게 됩니다. 앞으로 옛 것을 버리고 새 것으로 변하는 주님의 자녀가 되겠습니다. 저의 남은 삶은 예수님의 성품을 담고 말씀을 실천하고 제 삶을 통제하고자 하는 욕망을 버리고 주님의 온전한 계획을 믿는 자녀가 되겠습니다. 저는 천지의 창조주 하나님을 믿으며 그의 유일하신 아들 예수님을 믿습니다. 또 저의 죄를 회개하게 하시고 선한 방향으로 인도해 주시는 성령님을 믿습니다. 세례를 받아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게 이끌어 주신 목사님, 늘 곁에서 함께 해준 아내 김정숙 권사, 그리고 저를 위해 기도하고 응원해 주신 목자 목녀님, 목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저의 두서없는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